이천이십이 년 팔월 셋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인도에서 믿음 때문에 마을에서 추방당한 두 가정의 소식입니다. 최근 인도의 두 기독교 가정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로 마을에서 추방당했습니다. 이 두 가정은 경찰관과 정부 당국자와 급진적인 힌두교 지도자들이 참석하는 마을 의회로 두 번이나 불려가 힌두교로 재개종되도록 강요당했습니다. 하지만 이 두 가정이 믿음을 굳게 지키자 마을 지도자들은 그들을 추방했습니다. 인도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인도의 이 두 가정이 새 집을 찾고 담대한 믿음을 잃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마을 주민들도 그리스도를 믿게 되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지리아에서 많은 원수들 가운데서 신실하게 섬기는 목회자들의 소식입니다. 이사쿠 마나와 목사님과 엠마누엘 마무다 목사님, 엠마누엘 마이가리 목사님과 기드언 무툰 목사님은 극심한 박해에도 불구하고 나이지리아 보르노주와 카두나주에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 노력하며 그리스도를 전하는 담대한 증인이 되고 있습니다. 보코하람을 여러 차례 맞닥뜨렸던 마나와 목사님과 마무다 목사님은 그들의 공격 때문에 거주지를 옮겨야 했습니다. 마이가리 목사님은 호전적인 이슬람 극단주의 풀라니 부족에게 포로로 잡혀 한 달 이상 고문과 협박을 받았습니다. 무툰 목사님도 풀라니 부족 무장 세력에게 여러 차례 살해 위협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이 목사님들은 위험을 무릅쓰고 복음을 전하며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순교자의 소리 최전방 사역자는 이 목회자들은 모두 핍박을 받았으나 지역 교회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신실하게 섬겼다라고 전했습니다. 나이지리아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나이지리아의 이 네 명의 목회자들이 안전하게 사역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란에서 기독교 방송을 통해 그리스도를 발견한 무슬림 여성의 소식입니다. 미나는 헌신적인 무슬림이었지만 어느 날 밤 요한복음 십오 장을 읽으라고 재촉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당시 미나는 그 꿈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며칠이 지난 뒤에 기독교 티비 방송에서 사회자들이 요한복음 말씀을 읽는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미나는 즉시 방송국에 연락해 성경을 보내달라고 요청했고 마침내 그리스도를 영접했습니다. 이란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미나의 믿음이 계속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이란의 기독교 매체 사역이 계속 진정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셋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 폴리 현숙이었습니다.